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13장 31절에서 38절 말씀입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 지구상에 사는 모든 생명체는 자기 보존 욕구와 종족 보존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보존 욕구는 식욕이나 소유욕 등으로 나타나죠. 또 종족 보존 욕구는 이성 간의 사랑에 대한 그런 욕구와 또 자녀 사랑에 대한 그 욕구를 말할 수 있습니다. 학계에서는 이 사랑을 6가지로 분류를 하는데, 첫째는 에로스라고 알려진 열정적인 사랑이에요.
첫눈에 반하거나 연인의 어떤 신체적인 매력에 끌리면서 시작되는 그런 사랑의 유형이죠. 그리고 둘째는 스트로게라고 해서 친구 사이처럼 오랫동안 알고 지내면서 무르익는 그런 우정인데, 이것을 사랑이라는 말로 쓰기에는 약간 어색한 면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루도스로 상대방에게 큰 관심은 없어요. 하지만 만남 그 자체를 즐기는 사랑을 가리킵니다. 근데 이러한 사랑의 특징이 상대방을 위해서 크게 헌신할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한 사람에게 정착할 생각도 없습니다. 그리고 넷째는 프래그마로 이 마음이 아닌 머리로 하는 사랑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원하는 이성의 조건을 나열해 두고 해당 조건에 맞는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자신에게 어울리는 그런 상대방을 찾기 위해서 가장 현실적이고 현명한 방식을 추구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매니아로 소유적인 사랑을 뜻하는 그런 말인데, 질투와 소유욕이 아주 강하고 또 상대방에 대한 그 사랑에 사로잡혀 있어요. 그리고 아주 상대방에게 의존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아가페로 무조건적으로 배려하고 타인 중심적인 사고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런 조건 없이 상대방에게 내 사랑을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아가페적 사랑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무조건적이고 일반적인 사랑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 사랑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는 것들 중에 가장 아름다운 사랑은 아가페적 사랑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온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께 이 아가페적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은 자들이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새로운 계명을 주셔요. 그런데 엄밀히 따지면 이 예수님께서 주신 새로운 계명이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새로운 계명이 아니에요. 이미 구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러한 계명인 것입니다. 구약의 율법을 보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그런 계명이 복수의 개념이 강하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것은 이러한 대가를 기억해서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말라라는 그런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그러한 계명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지만 복수의 개념으로 생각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새로운 계명을 줄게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본문 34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34절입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신 새 계명이 무엇입니까? 서로 사랑하래요. 왜요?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럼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사랑이 어떤 사랑일까요? 이 원어를 보면 아가파오인데 어떤 것으로 만족하다 또는 무엇 무엇보다 좋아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가페가 이제 같은 뜻으로 이제 발생이 되어진 단어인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잖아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실 때 다른 것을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자신의 생명보다 더 좋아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는 일을 자신의 생명보다 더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고 죽기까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던 것이죠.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을 너의 계획보다 너의 욕심보다 너의 뜻보다 더 좋아하라라는 뜻이죠. 이웃 사랑하는 일을 너 자신보다 너의 유익보다 너의 만족보다 더 좋아하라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아가파오, 무조건적인 사랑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이가 있을 거예요. 누구일까요? 대부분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실 거고, 손주들이 있는 우리 분들은 손주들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할 거예요. 내 속을 썩여도 미운 짓을 해도 반항을 해도 자녀들이라면 손주들이라면 끔찍이 여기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의 남편은 어떠십니까? 또 여러분의 아내는 어떠십니까? 무조건적으로 사랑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마도 목사님 힘들어요, 못합니다 라고 말할지도 몰라요. 그래서 사랑하기를 포기하신 분이 혹시 계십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주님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잖아요. 주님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왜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하십니까? 본문 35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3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이 드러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듯 우리도 다른 이들을 조건 없이 사랑할 수 있다라면 내 유익보다 내 만족보다 내 생명보다 남을 더 아끼고 사랑할 수 있다라면 그 모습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모습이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부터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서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내 욕심보다, 내 만족보다, 내 유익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더 사랑한다라고 다짐을 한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달라지거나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더욱 단단해지는 것은 아닐 거예요. 또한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믿음을 인정해주고 야, 역시 너는 제자야, 너는 정말로 최고야 라고 치켜 세워주지도 않을 거예요. 또 어떤 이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작심삼일이라고. 얼마나 가는지 한번 보자고 말할지도 몰라요. 그런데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내 열심으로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면 우리는 말씀에 순종할 수 없어요. 얼마나 힘이 드는지 몰라요. 얼마 가지 않아 우리는 포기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가 말씀대로 서로 사랑할 수 있을까요? 다른 이들을 사랑하는 것이 내 열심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우리가 읽은 본문 하반부를 보면 베드로는 자신의 열심만 가지고 예수님의 뒤를 따르겠습니다 라고 호언장담을 했지만 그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결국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하는 자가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답게 이 아가파오의 사랑을 실천하려면, 정말로 아무런 조건 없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려면 내 열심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부터 아가파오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주님께 받은 그 사랑의 크기와 그 가치를 기억해서 정말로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정말로 누구를 만나든지 주님을 증거하기에 부끄럼 없이, 그래서 그런 참된 성도로, 참된 제자로 아가파오의 사랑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귀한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여 아가파오의 사랑, 내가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 그 조건 없는 사랑으로 다른 이들을 사랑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지만 내 열심으로는 안 되고 내 계획대로 내 결심으로도 안 되기에 이 시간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대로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듯이 나도 다른 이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그래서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참된 제자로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걸음걸음이 주님을 증거하기에 조금 더 부끄럼 없는 복된 걸음, 능력의 걸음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오늘도 주의 큰 기쁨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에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